아, 난이도를 찍어야지. 찍고. 아, 개빡치네. 그럼 오히려 멧돼지가 어려운데 유고한테 졌네. 이거 창피한 거야. 이거 창피한 줄 알아야 돼. 아, 역시 영상은 쉽게 나오지 않는 건가? 아, 핵테스트님 있었네? 아니, 미안해요 핵테스트님. 내가 님 그 드립 같은 거 수용해줘야 되는데 순간 빡쳐서 그랬어요. 빡쳐서. 아, 근데 그거는 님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님한테 화난 게 아니라 그 상황 때문에 화가 난, 그 상황에 대한 화가 난 거예요. 상황에 대해.
멧돼지들이요.
님한테 화가 난 게 아니라. 뭔 멧돼지들이야. 미쳤네. 이 여장 남자가 돌았나? 이게 남자입니다, 남자. 얘도. 상황 때문에 화가 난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님한테 화난 게 아니라. 얘 같은 경우 역시 한 방이 있으니까 좋다. 어쨌든 아까 처음부터 보고 계신 분들한테 다 미안합니다. 내가 그릇이 작은 거야. 그냥 이해해줘요.
완전 철권 폴이네.
맞아요. 그거 따라한 캐릭터예요. 금발이잖아, 머리도. 머리 스타일도 폴이랑 비슷하잖아. 그냥 내가 또 이러면은 그냥 학고방 새끼 집단에 화나서 그러네 그냥 하고 넘겨주세요 그냥. 야, 학고방이라 그런 거야, 학고방이야. 내가 그릇이 컸으면은 방송이 클 수도 있겠지. 나는 방송이 클 만한 그릇이 못 돼. 그런 거 수용을 해줄 그릇이 안 되기 때문에. 이 새끼 아까 전에 겁나 잡기 썼지. 와, 도망가는 거 backstep 봤어요 방금 전에? 대도 않은 짓 하는 거.
잡기 안 당하려고 backstep 하는 거 봤어요? 어이가 없네.
우리 포아제는 마음이 여리셔서 화가 나도 단무지 같은 입.
와.
사자는 콤보가 없어서 많이 안 했는데 너무 단조로워.
근데 좋기는 해요. 사자도. 사자도 좋아요. 어허, 그런 적 없어. 근데 이걸 마음이 여리다기보다는 내가 수용하는 그릇이 작은 거야.
가축 철권.
이거 잘하면 전부 다 장외까지 보낼 수 있겠는데?
키키읓.
아, 근데 오늘은 좀 유독 좀 방송이 어제는 재밌었는데 오늘은 또 힘들다. 오늘 좀 힘드네. 뭔가 좀 힘들어. 말로 말할 수는 없는데 뭔가가 좀 힘들어요.
그릇이 컸으면 까졌을 듯.
어허, 무슨 소리야. 와, 장외 실패. 아, 다 장외 보냈어야 되는데. 까비. 올장에 보내버릴라 했는데 실패했네.
포아제 전설령 포아제한테 추방당해도 조자룡 같은 마음으로 당신을 섬기겠습니다.
아, 내가 웬만하면 추방 안 시키는데? 내가 내 입으로만 그런 말 하는 거지. 그렇게 자제력이 없는 사람은 아니에요. 내가 화가 나도 공과 사는 구분해. 내가 보내버리겠다 해도 보내진 않아요. 입으로만 그렇게 하는 거지. 그런 식으로 보냈으면은 지금 내 방에 시청자 없을 거야. 지금 여기 27명 보고 있는데 한 명도 없어야 돼.
지금 그릇은 노새 그릇.
한 명도 없어야 돼.
토끼 삽고수네.
미쳤네. 잡기 쓰네. 쌍년이.
너만 잡기 쓰냐? 내가 보낸다 보낸다 해도 안 보내요. 좀 그릇이 작다는 거지. 그렇다고 님들 그런 거 내가
저는 미방과 부사인 광짤과 범강 같은 마음으로 섬기겠습니다.
그렇게 막 자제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게 없는 사람은 아니라서 그렇게 막 개념 없이 보내진 않습니다.
토끼가 콩으로 나오면 까다롭네요.
까다롭죠. 공속이 빠르거든요. 잡기도 졸랐어요. 저런 식으로 잡기만 써. 얘 번지 시킬게요. 내 방은 그냥 사람 수가 적은 게 맞아요. 딱 많아도 한 10명 정도만 봐야 돼. 3개 다 합쳐서. 지금 너무 많이 보는 거야, 30명도. 그냥 10명 정도만 봐야 돼. 그래야 나도 내 알바라고 그냥 편안하게 방송하지.
이로시 포아제의 5호 색장군들이 탄생하였다.
어허, 아니야. 뭐 도라이네 진짜. 5명이야? 오색창에 5명이야? 아, 이 초선님이나 세실님 같은 경우 일하면서 내가 화내는 거 많이 봤거든. 내가 방송하면서. 아마 저분도 이 새끼 가끔 인성이 이상하네 그럴 거야. 아, 못 보냈네.
색.
그런 소리 하면 안 돼. 가끔 그럴 거야. 아, 이 새끼 분노 조절 못하네. 분노 조절 못하네 그럴 거예요. 사실이고. 와, 멧돼지. 나도 인정하는 부분이거든. 그런 거 잘 못해. 자제력이 없어. 욱하는 게 좀 세거든. 평상시에 화가 안 날 땐 괜찮아. 친구들도 그 얘기해. 너는 너무 욱한다고. 게임 롤 할 때도 좀 내 성격이 안 맞는 게, 롤 할 때도
여자 목소리가 아닌데.
아 씨발 좆됐다. 롤 할 때도 굉장히 좀 많이 욱하거든요. 롤 할 때도 심하게 욱해요. 롤 할 때도. 저 같은 경우 웬만하면 같이 롤 안 하고 혼자 솔랭한 이유가 그거예요.
놀 땐 놀더라도 우리 포아제 밥도 제대로 잘 안 먹고 방송하는 게 걱정이다.
저는
건강 챙깁시다.
롤 같은 게임을 절대 듀오 안 해요. 내가 굉장히 좀 욱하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잘할 때는 잘해. 멘탈 잘 잡힐 때는 게임 잘해요. 가끔 애들도 그래. 멘탈 잘 잡으면 잘한다고. 같이 좋아하던 동생이 있어요. 그 동생이 원래 다이아거든요. 아니 형 이 정도 하는데 왜 실골 따기 붙어있냐고 그 얘기 하는데 내 진짜 멘탈 나갔을 때는 브론즈 3반도 못하다고. 브론즈라고. 브론즈. 멘탈 나갔을 때. 브론즈도 형 멘탈은 아니라고. 내가 좀 그런 게 좀 있어. 욕하는 거를 못 참아. 그런 게 좀 커요.
포아제 K, BA 스킨 중 뭐가 제일 이뻐요?
저 그거 안 쓰는데? 그런 스킨? 내 눈에는 마음에 드는 스킨은 없어요, 솔직히. Vertical suplex. 저걸 변형시킨 게 jackhammer죠. 골드버가 쓰는. 영상 찍긴 찍었네. 깨는 것만 찍었으면 됐어.
리을.
나는 왜 이렇게 수영 그릇이 적을까? 그쵸? 왜 이렇게 작을까? 그릇이 왜 이렇게 작지? 그릇이 너무 작은 것 같아. 아, 근데 이게
포블린, 내관 가자.
고치기 힘들어. 아, 고쳐야 되는데. 그런 걸 못 고치니까, 못 고치는,
스노우 이 물보 해줘요.
솔직히 못 고치는 내 자신에 대해서 나도 불만이 좀 있어. 이런 거를 못 고치는 거 자체가 내가 싫어. 내 자신이 싫어.
Thank you for playing.